토마토가 암에 좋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너무나도 많은 논문과 근거들이 있잖아요. 주변에서 하루에 토마토 몇 개는 꼭 먹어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들이 많이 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도 토마토 좋다고 진짜 엄청 챙겨 드셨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좋은 토마토라고 해서 아무렇게나 먹으면 효과가 미미할 뿐만이 아니라 몸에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토마토를 진짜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을 다뤄볼 텐데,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좋은 것, 그리고 안 좋은 것까지 모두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토마토의 항암 효과를 제대로 누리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 실제로 주변에 보면 몸에 좋다라는 말만 믿고 방법은 생각하지 않은 채 무작정 많이 먹기만 하는 경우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도 딱 그런 경우였는데, 토마토가 좋다고 하니까 아침에 갈아 마시고 틈날 때 간식으로 먹고 저녁에 샐러드에까지 넣어 먹고 그러셨거든요. 저렇게 많이 먹어도 괜찮나 싶어서 제가 찾아보니까 이렇게 먹으면 먹는 거 많이 먹는데 몸에서 좋은 성분을 받아들이는 게 반도 안 될 뿐더러 배가 너무 부르게 되면 위장 건강에 좋지 않아서 몸에 더 안 좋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양부터 늘리기보다는 어떻게 먹는지부터 챙기는 게 토마토의 좋은 성분을 더 효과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첫 번째 단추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열심히 챙겨 먹었는데 먹는 거에 효과가 반도 안 되면 이건 진짜 억울하잖아요. 제가 이 사실을 어머니께 말씀을 드리니까 아우 진짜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토마토는 흡수율부터 챙겨야 합니다. 아침, 점심, 저녁 다 생토마토를 먹기보다는 하루에 한 번이라도 토마토를 기름과 함께 조리해서 먹는 거예요. 왜냐하면 토마토 속 라이코펜은 기름과 열을 만나야 우리의 몸에 흡수되는 비율이 폭발적으로 올라가거든요. 여기에 기재된 논문을 보면 토마토를 생으로 먹을 때 항암 효과를 일이라고 봤을 때 열 처리를 할 때, 즉 데치거나 스프로 만들어 먹을 때 이 효과가 세 배 늘어나고 기름에 같이 볶으면 그냥 열 처리를 할 때 두 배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생으로 먹을 때보다 데치거나 기름에 볶는 간단한 것만으로도 효과가 여섯 배 증가한다는 거죠. 토마토 한 개 볶아 먹는 게 생토마토를 여섯 개 먹은 효과가 되는 거예요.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다른 토마토 관련 영상을 정말 많이 봤는데 댓글 중에 익히면 비타민 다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라는 얘기가 정말 많더라고요. 사실 후라이팬을 꺼내서 뭔가 조리해서 또 볶아 먹는다는 게 되게 귀찮잖아요. 저희 어머니께서도 몇 번 해서 드시다가 귀찮으셨는지 아, 생야채가 비타민 챙기고 더 좋은 거 아닌가? 라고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열을 가하면 일부 비타민은 줄어드는 게 사실이라고 해요. 그런데 우리가 토마토를 먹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항암 효과를 주는 라이코펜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비타민이 조금 줄어드는 건 손해지만 항암 효과가 여섯 배 늘어나는 거는 우리에게 훨씬 큰 이익인 거죠. 정말 힘들고 지친 마음이 드시겠지만 토마토만큼은 우리 꼭 이렇게 해서 먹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올리브유에 살짝 볶아서 건강한 파스타에 넣어 먹거나 닭가슴살이나 당근 등을 넣고 토마토를 볶아서 스튜를 해먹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매번 이렇게 요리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체력이 너무 딸리고 다 귀찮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에는 계란 후라이 옆에 토마토를 살짝 볶아서 먹는 것도 간편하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여러 논문들을 찾아봤는데요. 거기서 아주 흥미로운 공통점을 발견했어요. 바로 토마토는 꾸준히 먹어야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당연한 거 아닌가 싶으시겠지만 한번 들어보세요. 토마토가 좋다는 건 알겠는데, 그런데 문제는 계속 먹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저도 곰곰하게 생각을 좀 해봤는데 한 가지 음식을 일 년 내내 먹은 적이 있나? 없더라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질려서. 다이어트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 닭가슴살이나 고구마도 처음에는 되게 맛있잖아요. 근데 며칠 지나면 손이 멈칫 하잖아요. 토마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토마토의 항암 효과를 꾸준히 누리려면 무엇과 함께 먹느냐가 정말 중요하다. 모든 음식에는 궁합이 있잖아요. 잘 어울려서 효과를 더 키우는 음식이 있고 반대로 같이 먹으면 오히려 방해가 되는 음식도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토마토와 궁합이 좋은 음식을 먼저 살펴볼게요. 토마토와 궁합이 좋은 음식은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토마토와 올리브유 조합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앞서 얘기했듯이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기름과 만나야 흡수율이 높아지니까요. 근데 올리브유 말고도 아보카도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아보카도의 기름은 올리브 오일의 주성분과 같은 불포화 지방산으로 되어 있는데 염증 억제 효과까지 있는 건강한 지방이에요. 실제로 오하이오 주립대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에 아보카도를 추가했더니 라이코펜 흡수가 사 점 사 배 증가했다고 하는데, 저는 이 조합으로 만든 아보카도 살사를 강력히 추천드려요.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토마토는 살짝 데쳐서 다지고 아보카도는 깍둑 썰기, 양파는 생으로 넣으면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토마토 데친 물에 살짝 삶아주시고 파프리카 다져서 넣고 올리브유 한 스푼, 레몬즙은 산도가 있으니까 조금만 넣고 소금 약간, 취향에 따라 고수도 넣어주면 라이코펜 흡수가 쭉쭉 올라가는 최고의 살사가 완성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할 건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오히려 좋지 않은 음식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토마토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음식 세 개만 대보시겠어요? 아마 다 비슷하실 거예요. 치즈로 덮여있는 토마토 스파게티나 모짜렐라와 토마토를 같이 먹는 카프리제 같은 거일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의외로 이 치즈가 토마토와 궁합이 안 맞는다는 거예요. 아니, 치즈랑 토마토는 환상의 조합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도 그랬거든요. 식단을 하는 게 아무래도 어려우니까 어머니 입맛이 떨어질 때는 밀가루 대신 듀럼밀 통곡물로 만든 파스타, 거기에 항암 성분이 있는 토마토, 그리고 단백질을 채워야 하니까 저염 치즈. 이건 지금 생각해도 맞는 것 같은데, 그런데 바로 이 치즈에 들어있는 칼슘 때문에 토마토 속 라이코펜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한다고 합니다. 저도 처음에 이게 믿기지가 않았는데요. 실제로 캠브리지 대학교 연구 자료를 보면 정말 놀라운 결과가 있어요. 건강한 성인 열 명을 대상으로 어떤 날은 토마토 페이스트로만 라이코펜을 섭취하게 하고 또 다른 날은 토마토 페이스트와 칼슘을 같이 먹게 했습니다. 그리고 혈액 속에 얼마나 라이코펜이 남는지 비교를 해봤더니 칼슘을 같이 먹은 날은 라이코펜 흡수가 무려 팔십삼 퍼센트나 감소를 했어요. 저는 이 수치를 보고 정말 충격을 받았는데, 그래 뭐 줄어들 수는 있겠지, 어느 정도는 참고하고 맛있게 먹는 게 좋지 않을까 싶었는데 십 중 팔 이상이 사라진다는 건 정말 상상을 못했거든요. 이 얘기는 몸에 좋은 토마토를 먹을 때도 같이 곁들이는 음식에 따라 효과가 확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토마토를 같이 먹을 때 부드럽게 넘기기 위해서 뭐 우유랑 먹거나 치즈가 올라간 토마토 파스타, 이럴 때는 분명 맛은 좋아지지만 정작 우리가 기대하는 항암 효과는 제대로 못 챙길 수 있다는 겁니다. 아는 게 정말 힘이라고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어떤 건 몸에 좋을 수도 어떤 건 몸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면서 건강을 바꿔놓잖아요. 토마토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내가 매일 열심히 먹었던 토마토가 사실 효과 없이 그냥 지나가 버린다면 정말 씁쓸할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오늘 영상으로 방법 하나만 바꿔도 똑같은 토마토가 훨씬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셨을 거예요. 저희 어머니께서도 내가 그동안 괜히 힘들게 먹었구나 하시던 표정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그래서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첫째, 토마토는 반드시 건강한 기름과 함께 조리해서 드셔야 되고, 둘째, 아보카도, 올리브유 같은 좋은 지방과 함께 드시면 효과가 배가 되는 거고, 셋째, 치즈, 우유처럼 칼슘이 많은 음식과는 피하셔야 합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같은 토마토가 완전히 다른 힘을 발휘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서 토마토를 그냥 생으로만 드시지 말고 기름에 살짝 볶거나 아보카도와 함께 드셔보시기를 정말 추천드릴게요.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을 지켜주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얘기 여러분들의 삶에 오래 남는 기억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경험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얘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으니 꼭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서도 어머니와 함께 찾아본 얘기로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